사무엘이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였다. 나는 당신들이 나에게 요청한 것을 다 들어주어서 백성을 다스릴 왕을 세웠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왕이 백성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나는 이제 늙어서 머리가 희게 새었고 나의 아들들이 이렇게 당신들과 함께 있습니다. 나는 젊어서부터 오늘까지 당신들을 지도하여 왔습니다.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앞에서 그리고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 앞에서 나를 고발할 일이 있으면 하십시오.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은 일이 있습니까? 내가 누구의 나귀를 빼앗은 일이 있습니까? 내가 누구를 속인 일이 있습니까? 누구를 억압한 일이 있습니까? 내가 누구한테서 뇌물을 받고 눈 감아준 일이 있습니까? 그런 일이 있다면 나를 고발하십시오. 내가 당신들에게 갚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대답하였다. 우리를 속이시거나 억압하신 적이 없습니다. 누구에게서든지 무엇 하나 빼앗으신 적도 없습니다. 사무엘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이 나에게서 아무런 잘못도 찾지 못한 것에 대하여 오늘 주님께서 증인이 되셨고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도 증인이 되셨습니다. 그러자 온 백성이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증인이 되셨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말하였다. 모세와 아론을 세우시고 당신들의 조상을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올라오신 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그러니 그대로 서 있으십시오. 내가 주님께서 당신들과 당신들의 조상을 구원하려고 하신 그 의로운 일을 주님 앞에서 증거로 제시하고자 합니다. 야곱이 가족을 데리고 이집트로 내려간 다음에 이집트 사람들이 야곱의 가족을 억압할 때 그들은 주님께 매달려 살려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을 보내셨고 조상을 이집트에서 인도해내셨고 그들을 이 땅에 정착시키셨습니다. 그런데도 백성은 주 그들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조상들을 블레셋 사람과 모압 왕과 하솔 왕 야빈의 군사령관인 시스라에게 넘기시고 우리 조상들을 쳐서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14절 만일 당신들이 주님을 두려워하여 그분만을 섬기며 그분에게 순종하여 주님의 명령을 거역하지 않으며 당신들이나 당신들을 다스리는 왕이 다 같이 주 하나님을 따라 산다면 모든 일이 잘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 순종하지 않고 주님의 명령을 거역한다면 주님께서 손을 들어 조상들을 치신 것처럼 당신들을 쳐서 멸망시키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름다운 새날입니다. 사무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우면서 백성들에게 마지막 호소, 마지막 부탁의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12장 본문 전체를 보시면 사울은 자신이 늙었다는 것을 세 번이나 반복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이제 자신에게 남은 사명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스스로를 낮추어서 그렇게 겸손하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새로운 사람을 세우고 시대를 전환시키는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나라를 이끌 새 지도자를 세우는 일이 늙은 사무엘이 자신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사명이라는 것을 정확히 아는 지혜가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이제까지 청렴한 삶, 선한 지도자로서의 삶을 살아온 것을 백성들에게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최초의 선지자였고 또 마지막 사사로서의 그 모든 지위와 명예와 권세를 다 그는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지만 그는 그 기득권에 연연하지 않고 있습니다. 나라를 이끌 새 사람 사울을 왕으로 세우며 자신의 모든 권한을 깨끗하게 포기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정직한 자였고 삶이 아름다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백성에게 다시 힘주어서 고별 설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왕이시다. 왕이나 백성 모두 주 하나님만 따라 산다면 다 잘 될 것입니다. 주님께 순종하지 않고 주님 명령을 거역한다면 주님께서는 당신들을 쳐서 멸망시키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바로 당신들의 왕이십니다. 이렇게 명쾌한 메시지를 사무엘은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힘 있는 메시지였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자신이 깨끗한 삶을 살았고 권력에 연연하지 않는 삶을 살아온 사람이었기에 그의 메시지는 살아있고 힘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만 왕이신 삶, 그렇게 살아왔던 사무엘의 이 외침은 큰 울림을 백성들에게 주고 있었습니다. 오늘 붙드신 하나님 말씀과 믿음의 결단은 무엇입니까?